안녕하세요. 경제 전문 채널 은호레터의 은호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전달드릴 뉴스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주간 첫 거래일에 미 증시는 주요 기술주 상승에 힘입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혼다와 닛산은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합병을 목표로 공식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월마트의 주가가 하락한 주요 이유로는 미국 소비자금융보호국 소송과 내부자의 주식 매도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칠 주 연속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삼백육십오 코파일럿의 비용 절감과 속도 개선을 위해 OpenAI 외의 내부 및 타사 에이아이 모델을 통합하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가 연내 rebalancing에서 테슬라, 메타, 브로드컴의 비중이 감소한 반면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의 비중은 증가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지티씨 컨퍼런스에서 차세대 에이아이 서버 플랫폼 지비 삼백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애플이 약 사조 달러에 가까운 시가총액을 기록하며 역사적인 이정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하나씩 살펴볼까요? 크리스마스 주간 첫 거래일에 미 증시는 주요 기술주 상승에 힘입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칠삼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영 점 구팔 퍼센트, 다우 지수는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메타, 테슬라 등 대형 기술주가 시장 상승을 이끌었으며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삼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퀄컴은 에이알엠과의 라이선스 분쟁에서 승소하며 주가가 상승했고 일라이릴리는 비만 치료제 제파운드가 수면 무호흡증 치료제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예상보다 낮은 백사 점 칠로 발표되며 경기 둔화 우려가 일시적으로 시장을 압박했으나 연말 투자 심리가 이를 상쇄했습니다. 특히 이번 주는 연중 주식시장이 강세를 보이는 이른바 산타랠리 기간에 진입하며 추가 상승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지난주 연준의 이천이십오 년 금리 인하 속도 둔화 발표 이후의 조정을 뒤로하고 주요 기술주 중심의 강세 흐름이 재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든 대통령이 연방정부 셧다운을 막는 임시 예산안을 승인하며 연방기관 운영 지속을 확정지은 점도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혼다와 닛산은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합병을 목표로 공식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합병은 전기차 경쟁 심화와 중국 및 미국 시장에서의 판매 부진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으로 혼다와 닛산은 새로운 지주회사를 설립하고 이를 도쿄증권거래소에 상장할 예정입니다.
합병이 성사되면 양사의 통합 매출은 약 삼십조 엔, 영업이익은 삼조 엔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혼다가 새롭게 구성될 이사회에서 다수의 의석을 차지하며 경영을 주도할 계획입니다. 닛산은 최근 미국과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 부진으로 인해 구천 개의 일자리 감축 및 글로벌 생산 능력 이십 퍼센트 축소 계획을 발표했으며 혼다 또한 중국 판매 감소로 인해 수익성이 악화된 상황입니다. 이에 두 회사는 기술 개발 및 전기차 전환 비용을 줄이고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협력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닛산의 전략적 파트너인 미쓰비시도 합병 참여 가능성을 검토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일월 말까지 결정을 내릴 예정입니다. 이번 합병이 이루어질 경우 혼다 닛산 미쓰비시 연합은 글로벌 자동차 판매량 기준으로 세계 삼 위 그룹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합병 소식 이후 혼다와 닛산의 주가는 각각 삼 점 팔 퍼센트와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으며 미쓰비시는 오 점 삼 퍼센트의 주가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월마트의 주가가 하락한 주요 이유로는 미국 소비자금융보호국 씨에프피비 소송과 내부자의 주식 매도가 있습니다. 씨에프피비는 월마트와 브랜치 메신저가 배달기사들에게 동의 없이 계좌를 개설하고 급여를 해당 계좌로 입금받도록 강요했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기사들은 급여를 개인 계좌로 옮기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수수료를 부담해야 했으며 이는 총 천만 달러 이상의 불필요한 비용을 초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월마트 창업자인 월튼 가문의 일원인 짐 월튼이 월튼 패밀리 홀딩스 트러스트를 통해 일억 이천만 주, 약 십억 달러 상당의 주식을 매도하겠다고 밝힌 점도 주가 하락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두 가지 요인이 투자자들에게 부정적인 신호로 작용하면서 월마트 주가는 최근 사 거래일 동안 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며 약세를 보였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구매를 칠 주 연속 이어가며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약 오천이백육십이 개의 비트코인을 평균 가격 십만 육천육백육십이 달러에 추가로 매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매입은 최근 몇 주간 구매한 비트코인 수량 중 가장 적었으며 이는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 십만 팔천 달러 이상을 기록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앞으로 삼 년간 사십이억 달러의 자본을 조달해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할 계획이며 이천이십오 년 목표 자본의 삼분의 일을 이미 조달한 상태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공동 창립자이자 회장인 마이클 세일러는 계획이 완료되면 새로운 자본 계획을 수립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주식 및 전환사채를 활용한 투자 전략이 헤지펀드의 수요를 촉진시키며 회사의 자본 조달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주 비트코인 가격 하락으로 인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는 급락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연준의 금리 동결 및 이천이십오 년 금리 인하 전망 발표 이후 급락하며 최고가 십만 팔천삼백십육 달러에서 최저 구만 이천백사십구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삼육오 코파일럿의 비용 절감과 속도 개선을 위해 OpenAI 외의 내부 및 타사 에이아이 모델을 통합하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기존 OpenAI 지피티포 모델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자체 개발한 파이포와 오픈소스 모델을 customize하여 효율성을 높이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에이아이의 협력을 지속하면서도 앤스로픽과 구글 모델을 이미 도입한 깃허브 사례와 유사한 접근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삼육오 코파일럿은 여전히 초기 도입 단계에서 알오아이 증명과 가격 우려에 직면해 있으나 포춘 오백 기업의 칠십 퍼센트가 이를 활용하고 있고 올해 천만 명 이상의 유료 사용자를 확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나스닥 백 지수가 연내 rebalancing에서 테슬라, 메타, 브로드컴의 비중이 감소한 반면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의 비중은 증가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 붐과 기술주 강세로 일부 대형 종목들의 비중이 지나치게 커져 지수 규칙에 따른 조정 결과입니다. 나스닥 백은 시장 가치에 따라 구성 비중을 조정하되 특정 종목군의 비중이 사십팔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재조정을 시행합니다. 이번 조정으로 브로드컴의 비중은 육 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사 퍼센트로, 테슬라는 사 점 구 퍼센트에서 삼 점 구 퍼센트로, 메타는 사 점 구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반면 애플은 구 점 이 퍼센트에서 구 점 팔 퍼센트로, 엔비디아는 칠 점 구 퍼센트에서 팔 점 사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이번 변화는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와 같은 패시브 상품에 영향을 미치며 약 오천사백억 달러 규모의 자산이 이러한 변화를 반영해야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지티씨 컨퍼런스에서 차세대 에이아이 서버 플랫폼 지비삼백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비삼백은 현재 비이백과 지비이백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에이아이 서버의 뒤를 잇는 차세대 제품으로 엔비디아의 연간 플래그십 에이아이 칩 업그레이드 전략의 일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지비삼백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 시장에 출시될 예정이며 주요 공급망 파트너로는 폭스콘, 콴타, 인벤텍 등이 포함됩니다. 이 중 폭스콘이 가장 큰 비중의 주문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콴타와 인벤텍도 이전 세대 대비 점유율을 확대했습니다. 애플이 약 사조 달러에 가까운 시가총액을 기록하며 역사적인 이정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기술 통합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와 아이폰 판매 개선 전망에 힘입은 것입니다. 십일월 초 이후 주가가 약 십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약 오천억 달러의 시가총액이 추가되었습니다. 애플은 십이월 초부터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디바이스에 통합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아이폰 업그레이드 슈퍼사이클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 아이폰 수요는 여전히 제한적이며 이는 에이아이 기능과 출시 지역의 제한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아이폰 판매가 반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주가는 최근 연준의 금리 완화 기대에도 불구하고 기술 부문이 방어적 투자 섹터로 인식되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은퇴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